뭐가, 뭐가, 왜, 왜, 왜. 간장. 그렇게 좋아. 그렇게 좋아. 응? 와우, 귀여워. 냐옹이. 냐옹이. <laughs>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<laughs> 아가씨가, 응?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냐옹이야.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아야야야야. 못생겼대, 못생겼대, 못생겼대. <laughs> 간장, 아야! 간장아. <laughs> 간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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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 냐옹이. 야, 이빨 다쳐. 하지마. 냐옹냐옹. 간장이. 아, 못생겼, 아! 아! 못생겼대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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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냐옹이. 간장? 냐옹이. 뭐 봐? 엄마 쳐다보고 있는 거야? 간장, 간장. 간장이, 못생긴 간장이. 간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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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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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거기 뭐 있는데?